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남 파고다 어학원에서 토익 스피킹을 강의하고 있는 조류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여러분들과 이 토익스피킹 벼락치기 교재에 수록이 된 Part 3 질문에 답하기 Respond to Questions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좀 핵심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좀 포인트만 쏙쏙 집어가지고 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럼 슬라이드 1으로 가서 일단 소개를 좀 드리는데요. 11문제 중에서 4번, 5번, 6번 문제. 그래서 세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일상생활 관련 주제의 one topic. 그래서 이 하나의 토픽에 의한 세 개의 질문을 여러분들이 풀어 나가시게 될 거예요. 뒤에 써 있죠, 여기에. 그래서 세 개의 질문에 답하는 파트. 자, 빈출 내용 같은 경우는 취미, 여가, 그리고 제품, 서비스 등이 좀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은 그 토픽 자체가 굉장히 광범위하기 때문에 뭐 다음 주에 뭐가 나올 것이다라고 좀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그런 어떤 패턴들을 통해서 모든 문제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준비 시간은 각 3초가 되겠고요. 제가 8, 9초라고 정리를 해 놓은 이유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 문제가 떨어지고 나서 바로 1, 2, 3 한 다음에 진행을 하시는 게 아니라 앞에 지시문이 있어요. 그래서 begin preparing now 다음에 beep 소리가 나고 1, 2, 3가 가고요. 그 다음 begin speaking now 의 지시문이 또 들어가고요. beep 소리 이후에 대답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3초라고 표기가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8, 9초처럼 느껴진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답변 시간은 각 4번, 5번, 6번 문제가 15, 15, 30초씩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15, 15, 30초가 직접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체험을 해보시면 채우기가 힘들 때도 있어요, 이 시간을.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너무 큰 부담은 갖지 마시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패턴을 잘 익히시면 어느 정도 15, 15, 30, 특히나 이 30초짜리가 조금 이제 부담스럽긴 한데 채울 수 있는 전략들이 앞으로 있으니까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질문이 모니터의 음성과 함께 제시가 된다. 아주 중요할 수 있고요. 모니터의 글로 보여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질문 활용이 가능하다. 그 모니터 화면에 보여지는 질문을 활용을 해서 답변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준비 시간의 메모는 X, 여러분들이 할 필요는 없으실 파트고요. 그럴 만한 시간이 되지 않는다 이거죠. 자, 주요 패턴 익히기인데요. 일단 MTCQ의 플러스와 마이너스 패턴, EU 패턴, I 패턴과 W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좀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일단 이 MTCQ라는 것은요. 제가 money, time, Convenience, quality. 요것의 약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죠. 돈이며 시간 그리고 편의, 질적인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제가 미리 설계를 좀 해 놓았고요. 이 EU 패턴이라는 것은 우리의 감정, 느낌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을 제가 미리 또 만들어 놓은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녀석들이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해 두시면 뒤에 계속 반복적으로 붙게 되는 그런 답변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뭔가 직접 즉흥적으로 생각을 해서 답변을 하신다. 이건 굉장히 이제 시험장에서 좀 위험할 수 있어요. 리스크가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패턴을 일단 파트 3에서 주 전략으로 제가 좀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I와 W 패턴은 사실 제가 파트 6에서 맹활약을 할 그런 패턴들이긴 한데 파트 6와 파트 3가 큰 연관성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벼락치기 교재를 보시면 항상 3과 6이 좀 붙어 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패턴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여기 페이지 넘버도 제가 정리를 좀 해드렸죠. 자, 돌고 도는 시나리오로 모든 토픽을 해결한다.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이 MTCQ나 EU 패턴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답변, 어떤 토픽이 나와도 답변에서 돌고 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또 설정의 이해가 중요할 텐데요. 이 설정은요, 지금 파트 3의 설정은 어떤 회사 또는 기관과의 전화 인터뷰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지인과의 통화. 그래서 결국 무슨 뭐 어떤 파트냐, 어떤 설정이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전화 통화하는 설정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딱하게 답변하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구어체나 대화체가 고득점에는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따가 좀 보여드리겠고요. 핵심 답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뭘 묻고 있는지에 대한 답변을 먼저 해주시는 것. 그 다음에 보조 설명. 자, 보조 설명이 결국 우리 이 MTCQ와 EU 패턴에서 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부분이요. 그렇죠? EU 경험 예시 패턴들도 교재에 이제 수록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보시면 계속 돌고 도는 시나리오가 돼줄 거고 보조 설명으로서 시간을 채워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Fluency와 continuity, 이건 제가 지난 그 영상에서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 고득점을 위해서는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유창성을 위해서는 제가 강세와 억양 그래서 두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고요. Continuity는 이제 한 문장 얘기하고 끊기고 또 몇 초가 흘러가고 또 한 문장이 나오고 이런 그 계속 끊김 현상이 있으면 좀 불리해지거든요. 그래서 연결성, 연속성이 있게끔 대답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책에 토픽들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 그 토픽을 다 풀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전략을 이해하는 게 첫 번째 여러분들 학습 플랜이었다면은 두 번째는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다 풀어봄으로써 어떤 토픽이 나왔을 때 우리가 뭐 TC를 쓰고 어떤 토픽이 나왔을 때 MT를 쓰고 어떤 토픽이 나왔을 때 M과 EU 패턴으로 갈 것이고 이런 감을 좀 익혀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토픽 풀이는 무조건이다라는 거고요. 밝고 자신 있게 대화하는 톤으로 답변하시는 게 고득점에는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질문에 답하기 이유 패턴에 대한 예시 그리고 답변도 좀 보시게 될 텐데요. 오늘 준비한 질문들은 정말 기본적이고 간단한 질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냥 패턴이 돌고 돈다라는 것만 보여드리기 위함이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교재에는 여러분들 조금 더 복잡한 질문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 교재를 보시면서 그 패턴들을 apply 하는 거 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How often do you watch movies? 자, 그리고 15초 답변 시간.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준비 시간은 3초인데 시험장에서는 8, 9초 정도로 느껴진다고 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답변해야 되는 부분이 당연히 이 how often 부분이 되겠죠. 자, 빈도를 묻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핵심 답변을 만들어 가실 때 I watch movies. 자, 여러분들이 좀 문장력이 약하다고 느끼시고 어디에서 어떻게 출발을 해야 되는지 모른다면 일단 여기 you를 찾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you를 뭘로 뒤집는다? I로 뒤집어서 그리고 뒤에 동사하고 movies를 같이 붙여주고 문장을 출발하시는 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모니터에 문제가 제시가 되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내가 문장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I로 뒤집는 거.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대로 답변이 나오죠. I watch movies. 그리고 핵심. 자, 여기에서 이제 빈도를 얘기를 해줘야겠죠. I watch movies once a month. 자, 그리고 직접 시험장에서 답변하실 때도요, 제일 잘 들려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한번 해보면 I watch movies once a month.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주시면서 일단 답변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이 how often에 대한 빈도, 그렇죠? 자, 근데 15초의 답변 시간인데 I watch movies once a month. 여러분들 한번 세어보세요. I watch movies once a month. 자, 한 3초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것 같죠? 그래서 뒤에 한 12초, 11초 정도가 남게 될 텐데 여러분들 말하기 시험이고 파트 3의 특징상 어느 정도 시간을 채워줘야 된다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요. 또 고득점을 위해서는 물론 뒤에 어떤 부연 설명들이 좀 따라와줘야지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유 패턴 중에 몇 개만 좀 붙여보기로 할게요. 자, 뒤에 보시면 I love to watch movies because 이유죠, 그렇죠? 여기 because 이유가 들어가죠.
It helps to reduce my stress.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It helps to reduce my stress from school 아니면 from work 해서 이제 우리가 학업으로부터 받는 아니면 이제 업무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를 좀 줄여준다라고 좀 연장도 할 수 있겠고요. And it's a great way to kill time. 자, 이건 뭘까요? 시간 때우기에도 좋다. 그래서 제가 이유 패턴 중에 좀 많이 쓸 수 있는 거 일단 두 문장 정도를 붙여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답변을 처음부터 진행을 한다면 질문이 How often do you watch movies? 하고 우리가 한 3초 후에 대답을 하죠. I watch movies once a month. I love to watch movies because it helps to reduce my stress. And it's a great way to kill time. 이렇게 해서 답변을 연장을 시킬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 이제 슬라이드를 또 보시면 이 이유 패턴이 추가가 됐는데 완전히 다른 질문이지만 똑같은 패턴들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뒤에서. 그래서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문제를 한번 읽어드리면 When was the last time you rode a bicycle? 자, when was the last time you rode a bicycle? 자, 여기에서 이제 핵심은 이거겠죠. When was the last time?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한 시점을 묻고 있네요. 굉장히 많이 시험으로 출제되는 내용이고요. 아까 이제 how often과 비슷하게 많이 출제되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이제 15초 동안 대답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그대로 가져가죠. 여기서부터 the last time, 그 다음에 얘를 I로 바꿔주시고, 그쵸? Rode a bicycle, 그리고 시제 맞춰서 was니까 여기에다가 was 붙여줬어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the last time I rode a bicycle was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까처럼 그냥 you를 찾아서 I rode a bicycle 이렇게 출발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The last time I rode a bicycle was 3 days ago. The last time I rode a bicycle was 3 days ago. 제일 잘 들려야 되는 이 핵심 답변 여기 들어가죠. 3 days ago. 이거를 먼저 확실하게 해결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I love to ride a bicycle because it helps to reduce my stress and it's a great way to kill time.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유 패턴 중 두 개 보여드렸죠? 이 녀석도 똑같이 붙여서 여러분들이 뭔가 내 영어가 유창하다 그리고 연결성 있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how often과 when was the last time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거 두 개 보셨고요. 세 번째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요. What was the last book you read? What was the last book you read? 자, 이건 뭘까요? 자, what book? What book?
마지막으로 읽은 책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죠. 마찬가지로 이제 15초짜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늘은 간단한 것만 보기로 했었죠. 그래서 그대로 끌고 갈게요. The last book 어떻게 될까요? 얘가 I가 되겠죠. 그리고 시제가 맞아야 되니까 이미 읽은 책이니까 read가 아니라 read라고 발음을 해주시고 the last book I read 그리고 시제 맞추기 was, 그쵸? The last book I read was a comic book. 이렇게 해서 핵심 확실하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오케이? 뭐 여러분들 책도 벌써 이미 설정이 됐네요. 그쵸? Comic book, comic book. 오케이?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comic book 왜? 왜일까요? I love to read comic books because it helps to reduce my stress and it's a great way to kill time. 자, 전에 보셨던 이유 패턴과 동일하게 거의 복사 붙이기를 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쵸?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같은 질문을 가지고 이유 패턴의 예시 2, example 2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아까랑 우리가 같은 질문이에요. How often do you watch movies? 15초, 그쵸? I watch movies once a month. 제대로 이제 핵심 답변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유 패턴 추가해서 보시면 I love to watch movies with my best friend John. 이제 친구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그냥 암기해서 붙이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Because I have a very tight relationship. 뭐 요거는 뭐 어느 걸 고르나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Tight라는 건 이제 돈독한, 끈끈한 그런 관계라는 얘기겠죠. I have a very tight relationship with him and we like to do things together. 그와 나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서 이것저것 같이 즐기는 걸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 지금 존이라는 뭐 저는 지금 설정을 제 best friend로 해놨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best friend의 이름이 설정이 될 거예요. 그 친구 이름이 있어야 이 내용이 이제 붙어가겠고 많은 내용들 여러분들 할 말 없을 때 뒤에 그냥 갖다 붙이시면은 fluency, 여러분들 영어 실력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 그대로 up 시킬 수 있고 다시 한번 I love to watch movies with my best friend John because I have a very tight relationship with him and we like to do things together. 자, 뭐 이유 패턴의 두 번째 예시를 좀 보게 되는데요. 아까는 뭐 스트레스가 풀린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유를 붙였지만 요번 패턴은 이제 내 친구와 누구와 함께 무엇을 즐긴다. 이런 패턴도 아주 여러분들이 시간 연장하기에 좋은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나의 best friend John과 나는 함께 영화를 즐긴다라고 했고요. 왜냐하면 나와 그는 굉장히 타이트한, 그러니까 끈끈한 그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저것 같이 여러 가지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시간도 연장되고 점수도 올라가고 외우시면 아주 좋은 패턴이 되겠죠. 자, 계속 또 한번 볼게요. 아까 봤었던 그 자전거에 대한 거예요. 이렇게 아까 자전거 뭐 스트레스 풀린다, 시간 때우기 좋다 보셨죠? 이번도 똑같이 존이라는 친구를 붙여가지고 얘하고 같이 자전거를 탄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the last time I rode a bicycle was 3 days ago.
3 days ago. 자, 여기가 핵심이니까 제일 잘 들려야 된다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I love to ride a bicycle with my best friend John. 이번에는 love to ride a bicycle with my best friend가 돼야겠죠? 패턴은 똑같은 거고요. Because I have a very tight relationship with him and we like to do things together. 이렇게 해서 아까처럼 시간도 연장되고 점수도 올라가고 아주 좋은 패턴이 되겠죠. 누구와 함께 패턴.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보셨지만 아까는 스트레스가 풀린다. 그리고 시간 때우기 좋다 했으면 이번에 또 친구가 나오겠죠. What was the last book you read? 마지막으로 읽은 책, 아까 우리 그대로 The last book I read was a comic book. Comic book 핵심 나와주고 시간 연장해야 되니까 I love to read comic books가 돼야겠죠? 아까는 ride a bicycle이었지만 I love to read comic books with 누구? My best friend John. 똑같이 붙이고요. Because I have a very tight relationship with him and we like to do things together. 뭐 만화책을 같이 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뒤에다 이렇게 내 영어가 유창하다, 끊기지 않고 쭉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면 이런 패턴들이 필요하다는 걸 제가 첫 번째 영상부터 계속 강조를 했고요. 이 파트 3도 마찬가지로 이런 전략대로 풀어가시면 되고요. 제가 아주 작은 일부분을 보여드린 거긴 하지만 답변을 조금 더 연장을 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시간을 늘려가지고 더 붙이시고 싶으면 이런 패턴들 책에 붙어 있는 거 제가 많이 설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몇 개 더 뽑아서 붙이시면 되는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암기만 잘 하시고 기억하셔가지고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뭘 붙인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유 패턴들이 있겠고요. 이유 패턴은 제가 말씀을 아까 드린 것 같은데 나의 감정이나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좀 붙일 수 있고 여기에서는 내 best friend 이제 존이 나오는데 누구와 함께 뭘 즐긴다. 요거 두 개 지금 보셨어요. 자, 그럼 MTCQ 플러스도 한번 보는데요. 읽어볼게요. 바로 Where do you usually purchase your clothes? 자, clothes가 아니라 shoes죠. I'm sorry. 자, where do you usually purchase your shoes가 되겠죠? 신발 주로 어디서 구매하십니까? 라고 했어요. I usually purchase my shoes online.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답하실 때 요거 I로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my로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변 I usually purchase my shoes online, 이게 핵심 이제 답변이 되겠고 온라인 앞엔 딱히 전치사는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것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MTCQ 플러스 추가인데요. 그대로 읽어보시면 그 MTCQ가 Money, Time, Convenience, Quality가 여기 녹아 있을 거예요. 그래서 that's because it's very convenient. 편리합니다. 그쵸?
뭐가 편리해요? 온라인 쇼핑이 편리하다는 거죠. And it also saves money and time. 시간도 뭐 돈도 절약되고 시간도 절약된다라는 거. Also, I think the quality of products are quite good. 자, quality of product가 뭘까요? 제품의 질도 꽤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좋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 MT, CQ가 좀 순서대로는 아니지만 이 녀석들이 이제 답변 패턴으로 들어간다는 거겠죠. 오케이. 자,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When you travel, do you travel by plane or by train? 자, 무슨 말인가요? 여행할 때 당신은 비행기 타십니까? 아니면 기차 타십니까? 라고 나왔어요. 그쵸? 자, 그래서 대답할 때요. When you가 아니라 when I travel 들어가겠죠. When I travel 그리고 do 없애주시고 I travel 한 다음에 or로 엮여 있는 애들은 한쪽이 없어져야겠죠. 그래서 I travel by train을 정했으니까 I travel by plane은 없어지고 I travel by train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다시 한번 When I travel, I usually travel by train. When I travel, I usually travel by train. 그래서 핵심 답변 by train 들어가 주셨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 MTCQ plus 똑같이 That's because it's very convenient. 뭐가 convenient 한 거예요? Train이 되겠죠. 그렇죠? Also, it saves money and time. 자, 그리고 돈과 시간도 절약이 될 거고요. Also, I think the quality of trains are quite good in my country. 뭐 이건 없어도 되겠지만 우리나라 그 기차 quality가 꽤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MTCQ가 그대로 패턴 아까 보셨듯이 완전히 다른 문제이지만 같은 답변의 부연 설명으로서 이제 추가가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까요? What is a popular restaurant in your area and why? 자, popular restaurant 뭘까요? 당신 동네에서 좀 인기 있는 식당이 있는가라고 물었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여기서부터 그대로 끌고 와서 a popular restaurant in my area가 되겠죠? A popular restaurant in my area is a local Korean restaurant. 자, 이렇게 해서 핵심 답변 붙였고, 여러분들 답변하실 때 누구나 좀 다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답변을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할 텐데요. 뭐 여기에 정말 식당 이름을 붙인다거나 이러면 좀 뭐 애매해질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새마을 식당에 붙는다던가 우리가 우리만 알고 있는 그런 식당을 붙인다면 좀 애매해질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Korean restaurant, 뭐 Chinese restaurant, Italian restaurant 이렇게 답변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렇죠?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래서 답변하실 때도 조금 크게 빠져나와서 너무 디테일하게 가지 말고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MTCQ 추가해 볼게요. That's because it's very convenient. 자, 이 식당이 convenient 하다는 거겠죠? 뭐 location, 장소가 convenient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은 있지만 크게 들어갔어요. And it also saves money and time.
시간과 그리고 돈도 절약이 되는 거죠. 뭐 돈이라면 아마 음식 그 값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오케이. 그리고 시간이라면 뭐 거리상으로도 가깝다거나 이렇게 되겠죠. Also, I think the quality of food is quite good. 그래서 음식의 질도 꽤 좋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MTCQ를 좀 보여드렸어요. 자, MTCQ 플러스가 있다면 마이너스도 있겠죠. 마이너스는 말 그대로 이 MTCQ를 뒤집는 거예요. 그래서 뭐 saves money가 아니라 이제 뭐 waste of money라던가 waste of time, 그리고 convenient가 아니라 뭐 inconvenient로 들어간다거나 good quality가 아니라 이제 bad quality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좀 양쪽으로 자유자재로 좀 가지고 놀 수 있어야 여러분들의 답변 범위가 좀 넓어진다라고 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게 너무나 많지만 일부분 작은 부분들을 좀 보여드렸어요. 아, 이유 패턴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리고 이유 패턴에는 뭐 누구와 함께라는 패턴도 있고 MTCQ라는 것도 있었구나. 이런 걸 봤는데요. 우리 교재 보시면서 이거 확실한 내용들 좀 정리하시고 어떤 토픽이 나와도 해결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잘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파트 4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